오우 야, 오, 네. 오, 뭐야 이게? 안녕하세요, 큐1 사운드 랩입니다. 오늘 unboxing할 장비는 RODE M5 스테레오 pair 마이크하고 그리고 K&M 마이크 스탠드 21070-300-55. 네, 이름이 어렵네요. 아무튼 이 두 가지 장비를 unboxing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까보도록 할게요. 네. 저는 장비를 살 때 막 아직까지는 엄청 고급지고 막 비싼 것보다는 좀 더 약간 언제나 쓸 수 있고 저렴하지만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장비를 제가 고르거든요. 좀 약간 뭘 해도 날 속썩이지 않는 정도의 장비를 고르는데, 개인적으로 로데 M5는 학교에서 제가 연구할 때 썼었어요. 그래서 뭐 저렴한 거에 비해서 스테레오 pair로 맞춰 나오고 또 성능도 꽤 나쁘지 않은, 뭐 제가 로데톤을 좋아해서 뭐 붐마이크도 그렇고 항상 로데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젠하이저랑 로데 둘 중에 고르라고 해도 결국 로데를 고르거든요. 로데를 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자, 마이크가 나왔습니다. 뽁뽁이 안에 쌓여있네요. 오, 오, 빠바밤, 짜자잔. 네, RODE M5 컨덴서 마이크고요. 스테레오 pair로 들어있는 마이크입니다. 이런 건 정말 항상 장비 들을 때는 너무 좋습니다. 저의 장비가 또 생겼다는 건. 사실 요즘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로 많이 어려운 시기이지만 그래도 급하게 또 써야 하는 장비라서 사실 뭐 좋은 것들은 다 현장에 대부분 있는데 정말 갑작스럽게 써야 된다 할 때 쓰기 위해서 샀거든요. 와, 이렇게 안에 들어있습니다. 먼저 네, 매치드 페어 Certificate라고 이제 이걸 만든 엔지니어의 사인이 들어있는, 네. 재작년에 샀을 때도 같은 사람이었나 보네요. 사인이 똑같은 것 같네요. 네. 감도 차이가 1데시벨 안쪽으로 차이 나도록, 네, 만들었다고 합니다. 네, 좋고요. I love RODE 마이크, 네, 스티커랑 그리고 M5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되게 두꺼운데 여러가지 언어로 써있어서 두껍고 막상 한글 설명서는 몇 페이지 안 되네요.
네. 그리고 XLR Blue Ring Quick Start Guide라고 써있는 거랑 같이 XLR Blue Ring이 들어있고요. Blue Ring이 뭐지? 뭘까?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케이블 꽂았을 때 마이크 케이블이 느슨한 경우에 이렇게 보이시나요? 안 보이네. 네, 케이블을 꽂았을 때 마이크 케이블이 느슨한 경우에 이제 그 케이블과 마이크 사이에 blue ring을 낀 채로 쓰라고 나와 있습니다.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어요. 네, 일단 다시 집어넣고. 네, 마이크 본체 두 개와 실리카겔이랑 같이 이게 들어있네요. 뭐라 그래? 네, 지퍼백에 마이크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크 holder 두 개, 안에 이거 스탠드, 얇은 스탠드 어댑터, 8분의 3인치 스탠드 어댑터가 있고요. 윈드스크린 두 개가 있고 끝입니다. 네, 들어가 있는 박스. 이거는 뭐 케이스는 따로 없고 요대로 박스 채로 케이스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아주 예쁘고 깔끔하고 어댑터도 상당히 네, 퀵 어댑터고 이 여기를 눌러서 돌릴 수도 있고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테레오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스테레오 페어가 필요했거든요. 이제 뭐 피아노 녹음할 때나 아니면 이것저것 녹음할 때 쓰려고 샀는데 뭐 네, 성능은 아니까 이상 없는지만 테스트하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예쁘네요. 자, 다음은 제가 마이크 스탠드를 샀습니다. 마이크 스탠드 K&M이 되게 스탠드로 유명하죠. 엄청 이게 고급 스탠드로 유명한데 여기서 나온 2kg짜리 경량 마이크 스탠드 샀어요. 이제 K&M이 되게 좋은데 항상 무거워서 렌탈 팀에서는 뭐 진짜 큰 팀에서 거의 쓰고 아니면 작은 가벼운 거 위주로 쓰고 극장 가면은 이제 K&M 스탠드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저도 이제 마이크 스탠드를 살 때 어쨌거나 믿을 수 있는 K&M 중에 좀 가벼운 걸로 샀습니다. 열어볼게요. 어우, 으쌰. 어우, 야, 오, 네. 오, 뭐야 이게? 아, 또 뭐가 또 있네? 일단은 네, KONIG & MEYER 스탠드 박스가 나왔고요. 오, 생각보다 무거운데? 좀 가벼운 걸 사고 싶었는데, 저는 어쨌거나 개인적으로 쓰는 건 이동하면서 써야 되는 거라서 일부러 가벼운 걸 좀 사고 싶었거든요.
뭐가 같이 들어있는데 아마도 그 스탠드 인치수 다른 거 어댑터인 것 같아요. 일단 작은 거부터 까보면, 아, 어댑터가 맞네요. 어댑터인데 양쪽이 좀 사이즈가 다르네. 일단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. 제가 사실 전에 샀을 때는 어댑터가 안 와가지고 그래서 고생을 좀 했었습니다. 이번에 어댑터가 같이 그래서 올 줄 몰랐는데 오니까 좋네요. 어댑터 왔습니다. 어댑터. 그리고 마이크 스탠드를 까볼게요. 오, 네, 다리 부분과 네, 다리 부분. 역시 뭐 짱짱해 보입니다. 다리 부분과 으악! 무겁습니다. 아, 가벼운 거 살라 그랬는데 생각보다 무거운데? 그리고 붐 부분, 네, 붐 부분 왔고요. 아, 이걸 따로 줬는데, 아, 여기 부분을 따로 줬네요. 약간 새 거의 느낌을 내려고 따로 주는 건가? 왜 조립을 안 해주네. 네, 5년 개런티라고 합니다. 좋네요. 뭐 조립을 지금 해볼까요? 아니다, 조립은 나중에 해야겠다. 네, 조립은 나중에 하겠습니다. 뭐 어쨌거나 마이크 스탠드도 새로 샀고 마이크도 새로 사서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이걸 가지고 또 열심히 써야겠죠. 아, 제가 말씀드렸던 그 믿을 수 있는 이라는 거는 물론 뭐 제조사들이 다 거의 다 믿을 수 있지만 뭐 정말 뭐 이상한 제품들 빼고는, 근데 이제 좀 어떤 뭐랄까, 너무 싸구려는 아닌, 제가 약간 정품충이라서 좀 이게 약간 좋은 거 사는 걸 좋아하는데, 근데 그런 이유가 음향 장비 쪽은 아니었는데 좀 어떤 장비들은 약간 너무 저렴한 거 사면 막 규격에 안 맞는 것도 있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좀 괜찮은 거 적당한 거 사서 안전하게 쓰자라는 마인드라서, 그래서 뭐 로데는 촬영용 마이크에 사실 유명하지만 그래도 제가 써본 로데 마이크들은 다 되게 좋았어요. 뭐 촬영용 마이크가 아니더라도 특히 뭐 이런 컨덴서나 아니면 보컬 녹음하는 컨덴서도 되게 좋았고, 그래서 로데를 되게 믿고 사용하는 편이고, 뭐 K&M은 워낙 유명하니까요. 뭐 그래서 스탠드를 만약에 내 걸 하나 산다면 원래는 이제 스튜디오용이나 완전 그 되게 높고 큰 어디에도 적용할 수 있는 전천후 스탠드를 사고 싶었지만, 그거는 약간 공연 때 쓰기는 너무 크고 어쩌면 촬영이랑 이제 사운드 디자인용으로 쓰려고 그랬는데 제가 가지고 다닐 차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네, 요만한 스탠드로 샀습니다. 근데 좀 가벼울 줄 알고 샀는데 생각보다 무거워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뭐 튼튼하니까 괜찮습니다. 2kg면 나쁘지 않죠. 네, 오늘 개봉기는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큐1 사운드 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